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귀지는 절대 들키지 않도록 조심해.
안녕 얘들아. 둘이 무슨 얘기해? 무슨 재미난 얘기인지 나도 해줘.
아니야, 아니야.
그럼 뭔데? 뭐 재미난 놀이야?
<laughs>
우와,
빰빠라밤 생일 축하해 스케치.
우와, <laughs> 고마워 얘들아. 내 생일을 기억해주다니.
생일 선물도 준비했어.
어, 선물? 어, 고마워 두들부. 선물이 뭔데 뭔데 뭔데?
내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그림 수수께끼야.
우와, 신난다. 정말 멋진 선물이야.
준비됐지? 시작할게. 즐거운 생일 파티에 꼭 있어야 할 건 뭘까? 먼저 이렇게 네모를 그릴 거야.
너무 쉽잖아. 선물 포장지 아니야? 생일 선물이야말로 생일 파티에 꼭 있어야지. 난 포장지를 뜯기 전에 제일 떨려. 어, 아니 근데 그림 수수께끼가 선물이라면서.
지금 선물을 주는 중이잖아.
어, 그렇지. <laughs>
자, 그럼 계속 그릴게. 이번엔 네모 안에 동그라미를 두 개 그려 넣을 거야.
아, 알았다. 이건 음악을 틀 수 있는 카세트야. 파티에 춤이 빠질 순 없잖아.
재밌는 생각이야, 스케치.
돌리고 돌리고 찌르고. 나는야 춤의 왕자. <laughs> 아이고. 어때? 나 춤 잘 추지?
<laughs> 역시 파티가 뭔지 아는구나. 하지만 생일 파티엔 뭔가 다른 게 필요하다고.
어, 그게 뭘까? 더 그려봐. 이번엔 꼭 맞힐 거야. 도대체 뭘 그리는 거지? 네모를 또 하나 더 그렸잖아. 작은 귀도 달려있고 꼬불거리는 입술도 있는. 아, 이제 뭔지 알겠어. 바로바로 로봇이야.
생일 파티에 웬 로봇?
정확하게는 로봇 옷이지. 이런 옷을 입으면 생일 파티장에서 가장 눈에 띌 거야. 어, 아, 그런데 이런 걸 입으니까 등이 가려워도 도저히 못 긁겠어. 옷은 멋진데 진짜 로봇은 등이 가려울 때 어떻게 할까?
<laughs> 글쎄, 그리고 진짜 로봇은 생일 파티도 안 할걸?
즐거운 생일 파티에 꼭 있어야 할 게 대체 뭐지? 궁금해. 빨리 그려줘.
알았어. 또 동그라미야.
정말 로봇이 아니라고? 확실해?
<laughs> 곧 알게 될 거야. 이제 하나만 더 그리면 돼. 그게 뭐냐면...
알았다! 초 맞지? 이건 생일 케이크였어. 와, 맛있겠다. 케이크에 색칠하자.
조금만 기다려, 색연필 친구들. <laughs> 어?
우와, 케이크 정말 예쁘다.
우와.
아니 근데 초가 왜 하나밖에 없어? 나 한 살 아닌데.
알아. 이건 아주 특별한 초야. 후 불어봐.
신난다! <laughs> 아, 뭐야, 이거 왜 이래? 와! <laughs> 초가 자꾸만 장난을 쳐.
<laughs> 생일 파티엔 케이크가 꼭 있어야지. 근데 즐겁게 웃을 수 있다면 더 좋지 않겠어, 스케치? 생일 축하해, 스케치. 생일 축하합니다.
우와!
생일 축하합니다. 오늘 생일 파티의 주인공 스케치 나오세요.
나왔습니다. 우후!
<laughs> 스케치, 친구들이랑 생일 파티 케이크를 다시 그려볼까?
<laughs> 좋아. 그렇지만 난 그림 수수께끼 푸는 게 훨씬 더 좋아.
<laughs> 알았어. 그럼 시작하자. 친구들 준비됐지?
<laughs>
같이 해봐. 생일 파티에 꼭 있어야 할 건 뭘까?
단 파티에 올 친구들은 빼고 먼저 선물 포장지처럼 네모를 그려. 사실은 케이크의 밑단이지.
그 다음 카세트 스피커처럼 큰 동그라미를 그려줘. 동그란 쿠키 같기도 하지? 이제 아래에 큰 네모를 하나 더 그려. 케이크 밑단이야. 쿠키도 더 그려넣고.
이러니까 마치 로봇 머리처럼 생겼네.
마지막으로 케이크를 예쁘게 장식해주면 돼. 초콜릿, 생크림, 아참, 초도 잊지 마. 드디어 완성! 어때? 생일 케이크 그리는 법 쉽지? 초코 케이크는 갈색으로 칠할까?
딸기 케이크는 분홍색으로. 어? 딸기 케이크 먹고 싶다.
<laughs>